릭샤 아 어, 여기 릭샤 릭샤 아 어, 올라 돌아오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실수가어씨 뭐야 씨 대박. I want, to, I want to go uh, this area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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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here uh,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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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ca. Ten, daca. Okay? Okay? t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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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비가 와서 이렇게 하는거고 <laughs> 어 밑에 젖어있어요 지금 생 라카라고 우리나라 돈으로 150원 150원 보이세요 여러분들 역주행하는거 봐와 아까, 아까 낮에는 엄청 더웠는데 지금은 시원하다 이거는 지금 오줌머가 이쪽으로 해가지고 보고 있고, 여러분, 꾸불러 어, 하는 거 맞아요. 그다음에 이게 릭샤라고 해가지고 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의 버스인 거예요. 사람들이 이걸로 많이 타요. 대기 저렴해요. 어, 웬만한 거리들은 다막한 150원이면 되는 거 같아요. 보시면 보이니까, 어, 150원 정도예요. 10, 10 다크 아 터널 라이트. 와 미쳤다. 진짜 뭐, 걔네 저기 누워있네. 이 비가 와가지고 왔나? 이거는 안씨가 이거 올려놓은 거예요. 어, 안씨가 자꾸, 안씨가 자꾸. 근데 말을 하자마자 말을 하느라 뒤를 돌아보지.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도로 계속 이거 아니야? 어떤 쪽이 이거 이거 화면 보는 거? 아, 이 여기는 또 다릅니다, 여러분. 도로교통보이 다르게 적용됐습니다. 이 사람들은 막 이상형의 나라 이런 느낌? K-팝도 어, 맨날 보고, 뭐 호리아드라마도 맨날 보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방탄이 끼쩔것 같아 여기. 뭘 파는 거지? 여기 강이 이렇게 있어요, 강이. 포장마차도 있고. 근데 개들이 엄청 많다, 여기는. 여기 보시면, 개들이 진짜 많네. 여기 개들이.

this is the people's number now here and uh, this is a this is a korean live show so we're talking with t h e people here now oh 어. rickja rickja bravo rickja bravo 어. 이게 제가 10 10 딱카만 드린다고 했는데 아저씨 분명히 또20 딱카짜리 밖에 없어 가지고 제가 드리면 튼 오케이 오케이 멘 땡큐 바이바이 오예브 자 이제 여러분 우리는 아 hello man hello boss how are you uh, so I can can you recommend me some the local restaurant around here local restaurant I want to show them the local uh, yeah ah, there's there's good uh which which food is uh, the favorite here which food and your traditional food what what is there your Bangladeshi traditional food how can I call this in here the Korean live show hello Korea hello, hello, hello korea uh, so I, I want To... Korean country. Yeah, South Korean people w a t c h i n g us here. So I I want to show them the 방글래시안, the Bangladeshi traditional food. Uh what, what is the traditional food here? Bangladeshi food here. <목소리도> what, what is there? No, <목소리도> no. So there i r s t a u r a n t r i g h t I will ask the there s t a u r a n t Okay, thank you. Bye-bye. Okay, bye-bye. Welcome boss 이러는데. Welcome boss. 내가 갑자기 보스가 됐어. 여기 릭샤 막해서 다니고 있죠, 여러분. 보시면 릭샤 계속 다니고 있고 여기도 이제 아저씨가 계속 샤시 아저씨들이 계돌아다니고 이게 어떻게 보면 방글라데시의 중요한 대중교통 수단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가 이렇게 그냥 건너잖아요. 참고로 많은데 방글라데시에서 와가지고, 어, 신호등 본 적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여러분, 방글라데시는 신호체계가 우리나라랑 달라요. 이거 혹시 또 보신 다음에, 어, 막, 뭐 이게 뭐 용진이 뭐이 도로에서 뭐 위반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예 그게 없어요 여러분 여기는. 여기 헬로. 헬로. 하이 브로. 헬로 코리아. 코리아 코리아 라이브쇼. 온라인 TV. 온라인 oh, yeah. so, TV. 디스이플 나우 워칭 거스요. 디스피플 나우. 아이 나이스. 하이. 프롬 프롬 사우스 코리아. 코리안 코리아 온라인 TV. 여러리들 안녕하세요. 아 나테모. 아이 캠 히어 씨. 아이 워즈 투숄 라운드 유어 유어 프레이즈 마이 리얼 라이브. 라이프 이스 유니크. 뷰티풀. 나이 뷰티풀. 여러분. 이열 이표요 이재생이요. 저와와와와와 와라려고 와라이라고 쓰레기 나오는데. 알레디 디디그레이티아 이게 라이 아, 이렇게 레몬이랑 이를 파는 여러분들. 야, 디캔 히어. 야, 디캔 히어 앤 디캐시 히어 앤 디캔 커밋 히어. 디캔 커밋. 헤비빈 사스코에서 노. 노. 아니요 아이 호프 유 해브 어 이거 한번 챗도 비지세요. 이제 비셔. 치유. 오케이. 시유맨시유 자, 우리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들. 보면 얘네들 보면 어, 신발을 안 신고 있어요. 자, 보, 보이세요? 어, 맨발로 다니는 거. 이 친구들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헬로코리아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신발 안 신고 맨발로 있습니다. 헬로 헬로코리아 You are happy here? Around here? No. Because you look so 룩소 핸 다시라고 보이요 나? 오케이, 맨. 땡큐. 바이바이. 자, 이레스토랑있는데 가자. 여기 보시면 이 레스토랑이 아까 추천해 주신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여기 가 가지고 한번 먹어 볼게요, 여러분. 그 전에 여기서 음료수를 좀사 가지고 갈까? 토고 갔다가 이게 왔거든. 방글레시가 진짜 뭐 세계 최빈국지 하나라고 하는데 여러분 토호 왔다 오신 분들은 방글라시는 최비국이라못 말해요. 절대로 방글라시는 선진국입니다. 와 대박 이렇게 있어봐. 이런 기회가 있다는 자체가 이게 벌써 선진국이지. 자 근데 여기 이제 약간 걱정되는 거는 이 동남아 분들은 이제 이렇게 코리안 라이브 쇼. 헬로 헬로 코리아. 헬로. 동남아 분들은 약간 이제. 건방시에서 음, 네, 여러분 인사하시동남아 분들은 약간 그게 있거든요. 약간 좀 사기 치는 거좀 있어요. 아프리카 사람들하고 다르게. 아프리카 사람들 순수해가지고 관광 객들한테서 똑같이 받는데 얘네들은 좀 비싸게 받는 건 있을 거예요. 한번 물어볼게요 이 가격. 이거 얼마인지. Uh, how much is it? One, 110. 110. 110이야. 62, 62, 62, 1 0 1 0이야 그러면 1 1 0이면62 6 2 0 0 0원이면 100. 1 0이1 0이 100. 100. 100. 이0아 100. 100. 100. 100. 100. 100. 100. 1 0 100. 0 0 0 0 <laughs> 야, 이거 요거 아씨 눈빛 흔들었지 방금. 맞지? 여러분. 아저씨 눈빛 흔들리고 맞지. 자전거 아까 155에 하는데 이거는 2,000원이라고 하는 게 어, 우리나라보다뭘 아, 멋짐을 아, 익스페시브된 사우스 코리아. 익스페시브된 코리아. 네. 익스페시브된 코리아. 한국어가 더 비싸. 방글라시가 방글라시 비커스 방글라시 리치컨드 이런 어, 방글라시가 부자인 나라여 가지고 그렇대요. 예. 네. 방글, 어 방글, 방글래씨가 부자인 나라여가지고, 여러분, 어, 이게 원래 그런 거래. 어, 아 오케이, let me think about this. a f t e w a r d 방글래시는 좀 부자인 나라이기 때문에, 아 그런데요, 오케이. 어, 아 방글래시가, 여러분, 어, 대박이네요. 자, 아무튼. 어